샌프란시스코가 흔들렸다. 이정후와 자이언츠, 엠엘비를 뒤흔든 역사적인 더블 피니시 블로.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팔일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시리즈 최종전이 열렸다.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야구 역사의 길이 남을 전술 전쟁이었고 그 결말은 압도적인 더블 피니시 블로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다. 이정후와 자이언츠는 지능적인 팀 전략과 천재적인 개인 퍼포먼스를 완벽히 결합시켜 한순간에 블루제이스의 숨통을 끊었다. 일막 채프먼의 지옥의 승부 지쳐 쓰러진 가우스먼. 칠 회 초 이 대 일로 자이언츠가 간신히 앞서고 있는 상황. 토론토의 에이스 케빈 가우스먼은 여전히 예리한 투구로 경기를 지배하고 있었다. 그러나 매트 채프먼이 타석에 들어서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다. 채프먼은 서두르지 않았다. 그는 마치 작전을 짜놓은 듯 끈질기게 버티며 열두 개의 공을 받아쳤다. 묵직한 패스트볼, 날카로운 스플리터, 정교한 슬라이더. 가우스먼의 모든 무기를 동원해도 채프먼은 쓰러지지 않았다. 오히려 투수의 체력을 갉아먹으며 전의를 무너뜨렸다. 마침내 그는 일 루에 나갔고 에스피 해설위원은 이건 단순한 안타가 아니다. 완벽한 전술 소모전의 결과다. 채프먼은 팀을 위해 가우스먼을 탈진시켰다고 극찬했다. 이막 이정후의 결정타 야구장 전체를 뒤흔든 한방. 가우스먼이 채프먼과의 십이 구 사투로 지쳐있던 그때 타석에 들어선 이는 바로 바람의 손자 이정후였다. 이정후는 상황을 꿰뚫어봤다. 지금이 바로 결정적인 한방을 날릴 순간이라는 것을. 가우스먼은 리듬을 되찾기 위해 패스트볼을 던졌지만 이미 날카로움은 사라진 상태였다. 이정후는 망설이지 않았다. 첫 번째 공, 번개처럼 휘두른 방망이에서 쇠가 부딪히는 묵직한 소리가 울렸다. 타구는 하늘 높이 솟구쳐 오라클 파크의 상단 삼 층 관중석을 강타했다. 사 대 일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뒤바뀌었다. 블루제이스는 순식간에 무너졌다. 그 한 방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다. 이정후가 가진 폭발적인 힘과 전략적 감각이 결합된 상대의 의지를 꺾는 결정타였다. 홈런 비거리는 약 사백오십 피트, 타구 속도는 시속 백십 마일 이상. 그야말로 레전드급 한 방이었다. 끝났어. 상대 포수의 절망적인 속삭임. 이정후의 홈런 직후 경기장 마이크는 뜻밖의 소리를 포착했다. 블루제이스 포수의 절망 섞인 한마디였다. 그는 헬멧을 벗고 가우스먼을 바라보며 이렇게 중얼거렸다. 끝났어. 제발 이 고문을 멈춰줘. 이 말은 단순한 넋두리가 아니었다. 그는 누구보다 경기의 흐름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 채프먼에게 에너지를 소모당한 가우스먼, 그리고 그 피로의 틈을 정확히 파고든 이정후의 결정타. 그 모든 장면을 눈앞에서 본 포수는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먼저 깨달았다. 아이큐와 힘의 완벽한 조합, 대한민국 야구의 진수. 이날 승리의 진짜 비결은 단순한 실력이나 운이 아니었다. 자이언츠는 마치 장기판을 짜듯 경기 흐름을 설계했다.
채프먼은 전투력을 소모시키는 돌격대였고 이정후는 정확한 타이밍에 등장한 킬러였다. 이정후의 진짜 무기는 스피드나 기술이 아니라 차분한 판단력과 결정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는 냉정함이다. 그는 한국에서부터 수많은 전투를 치르며 단련된 전술형 슈퍼스타였다. 그리고 이날 그는 완벽히 타이밍을 읽고 치명적인 한 방을 날렸다. 점수만 이긴 게 아니다. 마음을 꺾었다. 역사에 남을 피니시 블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이정후와 자이언츠는 단순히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니다. 그들은 상대의 의지마저 꺾었다. 그리고 이 사실은 블루제이스 포수의 그 절망적인 속삭임이 가장 정확히 증명해준다. 끝났어. 이 짧은 한마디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 자이언츠는 점수판 위에서만 승리하지 않았다. 그들은 상대의 마음속까지 침투해 항복을 이끌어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하고도 무서운 승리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정후가 있었다. 이정후, 부진 털고 반등 신호탄. 샌프란시스코의 무기력한 패배 속 유일한 안타 기록. 유월 극심한 슬럼프에 빠졌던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첫 경기에서 회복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팀은 완패를 당했지만 이정후는 단 하나의 안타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현지 시간 십구 일 샌프란시스코는 캐나다 토론토 로저스 센터에서 열린 블루제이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영 대 사로 완패했다. 이정후는 이날 중견수 겸 육 번 타자로 선발 출장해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다. 유일한 안타는 이 회 초에 나왔다. 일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토론토 선발 크리스 베싯의 네 번째 투구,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싱커를 정확히 받아쳤고 우중간으로 향한 타구는 깨끗한 안타로 연결되며 출루에 성공했다. 하지만 이후 세 차례 타석에서는 아쉬움을 남겼다. 사 회에는 유격수 땅볼, 육 회에는 이 루수 앞 땅볼로 아웃됐으며 마지막 팔 회 타석에서도 일 루수 땅볼로 물러났다. 올 시즌 현재까지 이정후는 타율 영, 이백사십구를 기록 중이다. 특히 유월에는 타율 영, 백사십삼으로 극심한 부진을 겪었다. 하지만 칠월 들어 타율 영, 삼백십칠로 반등세를 보이며 체력과 타격 감각이 점차 회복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정후의 회복세는 자이언츠 팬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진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삼 위를 기록 중이며 시즌 성적은 오십이 승 사십육 패다. 그러나 최근 삼 연패로 인해 분위기는 다소 침체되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정후의 부활은 단순한 개인 성과를 넘어 팀 전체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이다. 바보 같은 짓, 공수 맹활약한 김혜성 교체의 팬들 분노 폭발. 칠월 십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 스타디움.
이천이십오 MLB 후반기 첫 홈경기에서 엘에이 다저스와 밀워키 브루어스가 맞붙은 가운데 김혜성이 선발 팔 번 타자이자 이루수로 출전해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하지만 그의 중도 교체는 팬들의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삼 회 첫 타석에서 김혜성은 퀸 프리스터의 두 번째 커브볼을 과감하게 공략, 좌중간으로 강하게 타구를 날렸다. 중견수 잭슨 초리오에게 잡혔지만 타구 속도는 백오십삼 킬로미터 매시간로 측정되며 하드 히트로 분류됐다. 감각적인 스윙이 빛난 순간이었다. 육 회 선두 타자로 다시 타석에 선 김혜성은 프리스터의 다섯 번째 싱커를 정확히 받아쳐 중견수 앞으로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냈다. 이날 다저스 타선이 전체적으로 침묵하는 가운데 김혜성의 이 안타는 더욱 값진 순간이었다. 수비에서도 김혜성은 맹활약했다. 일 회 초 브라이스 투랑의 일, 이 루간 깊숙한 타구를 잡아 정확한 송구로 아웃 처리하며 실점을 막았다. 팔 회까지 총 다섯 차례 땅볼과 한 번의 플라이 타구를 실수 없이 처리하며 안정감을 보여줬다. 현지 다저스 전문 매체 다저블루는 브라이스 투랑의 리드를 날려버린 멋진 수비라며 김혜성을 극찬했고 이어 이 루에서 부드러운 수비를 선보이고 있다며 그의 플레이에 감탄을 더했다. 이날 경기 후 김혜성의 시즌 타율은 영, 삼백사십이, 오피에스는 영, 팔백사십오로 상승했다. 칠월 초반 부진을 딛고 최근 다섯 경기에서 타율 영, 사백육십일을 기록하며 신인왕 후보로서의 존재감을 다시금 드러냈다. 하지만 다저스 벤치는 팔 회 초 좌완 투수 제러드 코에닉이 등판하자 김혜성을 우타자 에스튜리 루이즈로 교체했다. 그리고 루이즈는 허무하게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났다. 문제는 단순한 교체가 아니었다. 루이즈는 시즌 타율이 영, 이백삼십일에 불과한 반면 김혜성은 비록 표본은 적지만 좌완 투수 상대 타율이 무려 영, 사백오십오의 홈런도 한 개 있었다. 그런 김을 교체한 결정은 많은 팬들의 분노를 자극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바보 같은 짓이다. 오늘 가장 잘한 선수를 왜 빼는가. 누구도 루이즈가 김혜성보다 낫다고 설득할 수 없다며 격하게 반응했다. MLB 출신 포수 맷 스타크 역시 루이즈가 김혜성보다 좌완 투수 상대 성적이 좋다고? 말도 안 된다. 원칙에만 매달린 교체일 뿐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다. 칠월 들어 여덟 경기에서 타율 영, 이백칠십삼, 이 홈런, 오피에스 영, 구백이십사를 기록한 미겔 로하스가 교체 자원이었다면 이해할 수 있었겠지만 그는 이미 마이클 콘포토의 타석에서 대타로 출전한 상황. 결국 남은 카드로 루이즈를 투입한 결정은 다저스가 영 대 이로 패배한 결과와 맞물려 더 큰 논란을 불러왔다. 다저스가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원칙이 아닌 유연함일지도 모른다. 오늘 경기에서 가장 밝게 빛났던 김혜성. 그 빛은 결국 벤치의 실험 속에 사라지고 말았다.